흑과 백 두 자매가 있었습니다. 언니는 검은색이었고 동생은 하얀색이었죠. 언니는 흰색을 싫어했기 때문에 동생을 멀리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검은 방에 틀어박혀 지냈죠. 어느 날 언니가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하얀 동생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언니는 처음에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 초 뒤 동생을 발견하고는 엄청나게 화를 냈죠. 방이 더러워졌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얀 동생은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이게 언니를 더 화나게 만들었죠. 결국 언니는 동생을 밖으로 밀어내며 다시는 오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언니는 얼른 모든 하얀 자국들을 검은색으로 고쳤습니다. 이걸 본 하얀 동생은 뭔가 깨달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벽 위를 걷기 시작했죠. 동생은 천장을 가로질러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언니 앞에 섰죠. 언니는 자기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벽에는 하얀 발자국이 가득했거든요. 하얀 동생은 신나서 뛰어다녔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또다시 화를 냈죠. 동생을 다시 밀어내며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어린 하얀 동생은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정신을 잃어갔죠. 동생의 몸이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에서 뿔이 자라났고 크게 비명을 질렀죠. 방 전체가 빠르게 하얗게 변했습니다. 언니는 뒤돌아보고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급하게 남아있는 검은 부분들로 뛰어올라 벽 구석으로 이동했죠. 하얀 동생은 검은 종이를 집어들고 찢어버렸습니다. 하얀 동생이 우는 모습을 본 순간 언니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이었다는 걸요. 언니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용기를 내어 하얀 바닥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동생에게 걸어갔죠. 눈을 감고 동생을 꽉 안았습니다. 위로를 받은 하얀 동생은 천천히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언니는 더 이상 그 색을 싫어하지 않게 됐죠.